우와! 우와! <laughs> 여러분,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엄청난 걸 엄청난 걸 <laughs> 발견했어요. 바로 아이언맨 원에 나오는 마크 원입니다. 보시죠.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바로 쓰리 쓰리디 프린터로 뽑은 마크 원이라고 합니다. 와우, 대박이지 않나요? 제가 이걸 위해서 여기 이렇게 지금은 가슴이랑 가, 팔 하나, 그리고 머리. 머리가 어딨냐? 마우스 어디 갔어? 어. 머리가 여기 있는데 보이세요? 안 보이나? 뭐 이쯤에 머리, 아무튼 여기 있어요. 머리가. 대박이죠? 제가 곧 이걸 뽑아가지고 으리으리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어딨냐면요, 바로 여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뽑고 있어요. 와우, 장난 아니죠? 근데 이거 뽑는데 엄청 오래 걸려가지고 한 한 달 걸릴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뭐. 아무튼 이렇게 뽑아가지고 조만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으리.